여기는 풍암파트너스 라이브입니다. 아, 정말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아, 이거 오월인데 왜 이렇게 더워요?
네.
<laughs> 아, 오늘 막 삼십오 도까지 올라오던데.
너무 더워. 오늘 완전 여름인 것 같아.
네, 그러니까요.
뒤에 배경 한번 봐봐.
그리고 화사하게 해변가.
근데 그러니까 별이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아, 쏟아지는 해변으로 가요. 차! 아, 진짜 해변 가고 싶네.
<laughs> 그 지금 그 베트남이나 캄보디아 같은 데가 엄청 덥대요.
이상 이후로 뭐 오십 도까지 올라간다고 하더라고요, 체감 온도가.
아, 네, 말도 할 수 없이 지금 더운 날씨여갖고 아까 제가 그 캄보디아 때 가고 통화를 했어요.
네, 그러니까. 네네.
영상 통화를. 그 이제 신부가 기숙사에 들어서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렇죠. 한국어 공부.
그래갖고 이제 그거 확인하느라고 통화를 하는데 얘가 진짜 짜.
네.
아, 너 왜 우냐?
음,
왜 울어? 막 그랬더니 통역하는 애가 아니 지금 너무 더워. 삼십오 도가 넘어가서 땀이 줄줄줄 흐르니까 눈으로 땀이 들어가서 그것 때문에 눈물 흘리는 것이 우는 거 아니야?
삼십오. 아.
이러더라니까.
아니, 나 우는 거 아니야.
어, 아니야.
땀이야, 땀.
<laughs> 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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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땀.
더워서 그래, 더워서. 어, 아니. 아유, 한국은 그래도 그 정도는 아니니까.
근데 일단 오늘의 우리 주제 한번 만나보시겠어요?
그래도 좀 덥긴 한데. 자, 오늘의 주제 만나보시죠.
만나보시죠.
이제 오월 이십일일 일일이 이제 둘이 하나가 되는 부부의 날이었죠.
그러니까요.
네. 자, <laughs> 우리 누님에게 부부란?
부부가 무엇이요? 네. 부부란? 왼수 같은 놈.
<laughs> 알겠어.
<laughs> 웃기네. 왼수 같은 놈.
어, 저에게 부부란 로또죠.
네. 로또요? 왜 로또요?
안 맞아. <laughs> 절대 안 맞아.
아, 절대 안 맞으니까 로또야.
절대 안 맞으니까. 예.
이런 여자들은 이 왼수, 예, 예.
알겠어.
이런 왼수 이러잖아요. 예. 저는 왼수, 왼수 이렇게 말을 하잖아요.
네.
예. 근데 그 오월달에 좀 가정의 달로서 뭐 성년의 날도 있고 부부의 날도 있고 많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네.
예.
맞습니다. 오월이 정말 이게 많이 나가, 이게 많이 나가.
예. 그러죠. 뭐 어린이날, 어버이날, 뭐 스승의 날, 부부의 날, 성년의 날, 엄청 뭔 날, 뭔 날, 뭔 날, 뭔 날 해갖고 날 맨날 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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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밖에 없잖아요. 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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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밖에 없어.
랄라랄랄랄랄랄랄랄랄라 죽겠어요. 이게 많이 나가서.
그렇죠. 근데 참 부부 하면은 엄마 하면은 엄마 두 글자만 갖고도 굉장히 슬퍼요.
그렇죠.
그죠? 예.
전 세계에서 검색되는 단어, 가장 사람들이 많이 쓰는 단어 첫째가 엄마입니다.
예.
엄마.
그러니까 울컥하잖아요, 엄마.
네, 그렇죠. 두 번째가 사랑이라 그래요. 네, 첫 번째가 엄마고.
예. 엄마.
엄마가 보고플 땐 정말 이제 우정의 무대에서 이런 노래 나올 때.
예. 보고플 때. 그러니까 예. 엄마 그 이름만으로도 그냥 울컥하잖아요. 근데 부부, 그럼 아까쯤에 뭐 로또, 해.
<laughs> 왼수.
절대 안 맞아. 왼수. 막 이렇게 말하잖아. 꽁꽁 끓여놓고 나갈 거야. 응?
<laughs> 아이고, 그래도 끓여주기라도 하네.
나, 응, 나,
<laughs> 꼭 끓여주기라도 해.
마크, 너 공 끓여놓고 나갈 테니까 너 혼자 일주일 동안 처먹든가 말든가 이렇게 하고 나가버려.
어디 간다 그래 또 어디 간다고? 일주일 동안 어디 간다고?
<laughs> 이렇게 하고 나가버리잖아요, 진짜로. 근데 이제 그런 부부가 부부의 연을 맺을 때는 연애하셨죠?
그렇죠. 정 하나로, 그렇죠. 연애했습니다. 저는 연애 오래전에 했는데 정 하나로 그저 온 사랑 뭐 이렇게.
어, 예. 연애. 음. 그러니까 연애를 해가지고 부부가 이렇게 결혼해서 되는 사람도 있지만 또 중매로 해가지고 이렇게 결혼을 해서 어, 부부가 되는 사람들도 있는데 나는 가끔가다 생각을 해봐.
중매 부부들이 더 잘 사는 것 같던데.
똑같잖아요, 단어가. 왜 부부라겠을까?
네.
왜 부부라겠어요? 한번 생각해봐봐요. 결혼한 순간부터 한 몸, 일심동체라 글자도 똑같이 그냥 부, 부 이러지 않았을까? 한번 이런 생각도 한번 해봐봐요.
근데 지금 뭐, 지금은 주례사를 이제 많이 안 하지만 예전에는 꼭 주례사 선생님이 검은 머리가 하얀 뻑벌이 될 때까지.
네. 네. 빡풀이 될 때까지 그렇게 말씀을 하시잖아요.
네. 네.
근데 역시 검은 머리가 팍풀이 될 때까지 두 분이서 정말 손 꼭 잡고 아름다운 동행을 하십시오 하고 이렇게 이제 주례 선생님 말씀하시는데 그럴 때는 그러잖아요. 어떻게 대답해?
뭐, 저희들 그냥, 네!
네! 이렇게 하면 신부들도 그렇게 시켜 그냥 네!
<laughs> 네.
이렇게 말을 해놓고 결국은 또 금이간 부부들도 굉장히 많잖아요.
그 이제 처음에 이제 결혼, 처음에 이제 초창기 이제 일 년 동안 이제 기선제압.
응. 네.
아, 막 친구들이 그러죠. 야, 야, 처음에 초장에 잡아야 돼. 여자는 초장에 잡아야 된다.
음.
너 절대 너 밀리면 안 된다. 너 밀리면 평생 개고생이야.
음.
막 이제 친구들이 그러죠.
너 지금 못 잡으면 너는 평생 개고생이다. 무조건 잡아라. 안 잡으면 안 된다. 무조건.
그래가지고 이제 제 친구가 이제 저한테 비법을 전수해주는 거예요. 이제 저도 이제 먼저, 먼저 결혼을 해서 그때는 이제 얘도 낳고 그랬었는데 저한테 하는 말이 나는 이렇게 잡는다.
네. 네. 응. 어떻게?
거실에 있는 텔레비전을 박살내버려.
응. 어, 진짜?
<laughs> 진짜 그런데.
불안한 참으로? 응?
그러면 조용해진다는 거예요.
응. 둘이 싸우다가 그냥 던졌는데 브라운건이 뻥 터져버린 거야.
네. 어, 그러니까 이제 난리가 나는 거죠.
응.
그러면 그냥 이제 오빠 잘못해서 울면서 이런다는 거야.
응. 음. 그리고, 응.
아, 바보같이 나는 그걸 믿었네. <laughs> 근데 이제 저는 텔레비전을 부수지를 못하고.
근데 뒤돌아서면 또 싸워. 어. 갑자기 싸우다가, 어.
아, 저는 막, 뭐야! 하고 이제 텔레비전 들었다가, 들었다가, 들었다가.
응.
이게 얼마짜리인데.
그러다가 바로, 응. 오빠 조심해, 브라운건 또 터져. 이러는데 이렇게 될 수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근데 실제로 부부싸움 하면서 일부러 그런 건 아닌데 던지다 보니까 하필이면 티비가 맞아본 거야.
네. 텔레비전 거예요.
그 진짜 브라운건이 터져버린 거야.
근데 이제, 아니야! 아, 옆에 내가!
응.
막 이랬는데 텔레비전 뻥 터졌어.
응.
근데 여기서 또 멈출 수 없잖아.
응. 응.
에이, 진짜.
오빠 조용히 해. 터졌어. 뭐가?
뭐가?
안 보여? 터졌잖아.
다 너 때문이잖아.
브라운관.
어, 정말 네가 잘했으면, 어, 내가 이렇게 그러겠어.
브라운관. 응.
그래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참 그 부부라는 것은 어떻게 보면 우리가 그 주례사처럼 검은 머리가 파풀이 될 때까지 둘이 손잡고 알콩달콩 자식 낳고 즐겁게 재밌게 살아라 하는데 그게 이제 영원할 수도 있지만 또 영원하지 않을 수도 있고 또 신혼 때는 알콩달콩 즐겁게 재밌게 하고 눈빛만 봐도 그냥 스파크가 팍, 예, 알 수 있잖아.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잖아.
스파크 팍팍 통할 정도로 애정이 꿀 뚝뚝뚝뚝 떨어지다가 삼 년 가고 오 년 가고 십 년 가봐요.
갑자기 이제 눈에서 갑자기 스파크가 아닌 뭐야?
그렇죠.
그냥 광란에 그냥 불빛이 팍 튀면서 뭐, 응,
이제 남편들이 이제 미쳐 놀다가 이제 이게 아내가 이제 이런 눈빛이 날리면 어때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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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저기 뭐 들어가잖아.
그러니까, 예.
<laughs> 뭐라 할까봐.
어, 그러니까 그리고 막 몸 말만 하면은 누가 그랬냐? 내가 그랬어? 누가 찌라고! 막 이렇게 해갖고 그 부드러운 꿀이 뚝뚝 떨어지던 그런 부부들이 오 년 가고 십 년 가면 왜 도대체 엔수같이 서로 잡아먹질 못해갖고 말도 하나서부터 틀리잖아요.
그렇죠.
그러죠?
자, 예전에 조강지처라고 <laughs> 조강지처밖에 없다 뭐 이제 이런 이야기 있잖아요.
예, 예, 예.
그래서 예전에 뭐 이야기를 보면 이제 남편이 맨날 바람 피고 돈 다 해버리고 그러다가 이제 나중에 또 이제 두 집 살림 하다가 나중에 늙어서 병 들어서 봅니다.
음, 노름이 나고, 예,
왜 그렇죠. 병 들어서 오면 어때요? 조강지처가 수발 다 들고 장, 뭐 장례까지 치러주고 그런 일은 없습니다.
예, 예. 부부.
착각하지 마세요. 그런 일은 없어.
그래서 이게 부부의 날로 지정해 놓은 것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결혼을 해갖고 정말 두 분이서 행복하게 손잡고 동행을 해라.
미쳤어? <laughs>
어, 그런 뜻에 한번 새기면서 넘어가자는 뜻에서 이렇게 부부의 날도 예, 예, 예.
그렇죠. 세계 부부의 날입니다. 그래서 이십일이라는 숫자가 의미하는 것은 둘이 하나가 되는.
나. 예, 그러니까 그래서 부부의 날로 지정해 놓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는데 아까도 똑같잖아요.
<laughs>
이제 큰아버지 때한테 탁 전화를 했는데 갑자기 눈물을 질질 흘리니까 아이 너 왜 우냐? 뭐 때문에 우냐? 그러니까 우는 거 아니야. 아니 너 지금 눈에서 눈물이 질질 뚝뚝 떨어지고 있는데 왜 울어? 막 그랬더니 너무 더워. 삼십오 도 칠 도 막 사십 도가 가까워지니까 땀이 눈으로 들어가고 눈물을 흘린다는 거야.
그렇죠. 뭐 사실 부부 사이에도 이렇게 오해되는 일이 많죠.
응.
우는 게 아닌데 또 이제 상대방 우는 것도 착각하는 것처럼.
응. 근데 우리가 물어봐. 아니 그게 뭐였냐면 네 오빠 보고 싶냐? 오빠 보고 싶어서 우냐?
음.
그러니까 아니다 아니다 이렇게 오빠 보고 싶어서 울고 막 아니라는 거야. 땀이
아니라고, 언니. 아니야.
근데 더 웃겨. 아 기왕이면 오빠 보고 싶다고 <laughs> 그래서 운다고 하면 얼마나 좋아.
그렇지. 근데 절대 아니라고 꼭 끝까지 눈치 없이.
응. 근데 그러, 예.
예.
그러면 또 그 남편분은 아 나가 진짜 저렇게 보고 싶을까? 우리 사랑스러운 와이프가 나가 보고 싶어서 지금 저렇게 우는구나 하고 착각해서 할 거 아니야.
캄보디아에서.
근데 땀이 눈에 들어가고 눈물을 흘린다고 그렇게 하니까 야 그 시시라도 오빠 보고 싶다고 눈물 난다고 해라 내가 그랬다니까요.
그렇죠. 그렇죠. 어, 인생은 눈치로 사는 거죠. <laughs> 눈치 못 치로 사는 거야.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또 봐봐요. 어, 당장 이렇게 부부잖아요. 이제 이미 부부의 연을 맺고 어차피 한국으로 온 가정이니까 어?
그렇죠. 예. 그렇죠.
부부의 연을 맺어.
근데 한국 학습도 해야 되고, 또 그에 맞는 법규도 알아야 되고, 그렇죠.
그러죠. 예. 맞아요. 그러니까 그런 과정을 겪기 위해서 기숙사에서 이제 열심히 공부를 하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얘네들이 잘하고 있나 잘못하고 있나 한 번씩 이제 이렇게 감시를 해야 되잖아요.
네네.
그래서 예.
영상통화를 통해서.
내가 너 내 공부 잘하고 있니? 공부하니 안 하니? 한국 공부 얼마큼 했니? 막 이렇게 이제 하다 보니 예.
자, 기억 써봐, 기억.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리얼, 리얼.
근데 정말로 걔네들이 더 잘 써요.
아, 보면 지금 저 외국에 지금 이제 제가 다문화 가정도 이제 굉장히 지금 많죠, 비율이.
응. 네, 네.
근데 전부 다 한국말도 잘해요. 진짜 한국말도 잘 써요. 아니, 우리 한국 사람이 캄보디아가 저렇게 할 수 있을까?
음.
아, 그러면 전 대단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이렇게 우리가 이렇게 자국민들이 또 자국민들이 같이 이렇게 결혼해서 같은 부부의 연을 맺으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너무 내가 좀 서글픈 게 이제 내 업종이 결혼정보다 보니까 이렇게 우리나라 총각들이 국내에서 결혼을 못하고 외국 그 아이들하고 부부의 연을 맺어서
그렇죠. 한국 여성분들이 바라는 게 너무 많아.
예, 이렇게 이제 부부가 되다 보니까, 예, 어쨌든 걔네들도 좀 안타깝고 이렇게 또 이렇게 가슴 아프고 짠한 생각이 들고 우리 총각들도 아 기왕이면 우리 자국민들하고 결혼해서 부부의 연을 맺으면 좋을 건데 아 안타깝게도 또 이제 외국하고 이렇게 왜 내가 이제 뭐 외국하고 결혼한다고 해서 뭐 이제 글로벌 시대가 나쁠 건 없는데 나이 차이가 많이 나잖아요.
<laughs> 아, 거기 또 안 됐으면서. 예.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너무 나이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격세지가 있는 게 있잖아요.
그렇죠. 세대 차이가 존재하니까.
세대 차이가 존재하다 보니까 너무 이제 약간 살다가 보면 그런 걸로 인한 또 트러블도 일어날 수 있고 하니까 우리나라 자국민하고 같이 일어나는 이렇게 결혼을 해서 부부 연을 맺으면 좋을 건데 그러면은 또 어떻게 생각하면 한 번씩 좀 가슴 아프세요.
그렇죠. 그러니까 좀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 예전에는 상하방 진짜 끌세 살았습니다.
응.
상하방.
맞아, 진짜로.
아, 근데 요새 젊은 사람들 그렇게 뭐 신혼살림 뭐 촬영한다면은 뭐, 뭐 결혼도 안 할 거예요.
이렇게. 응, 응.
네.
그렇죠. 우리는 당연히 그렇게 뭐 월세방부터 시작하고 그러죠.
그렇죠. 이제 아니, 처녀 총각이 무슨 돈이 있겠어요. 그렇죠. 이제 돈을 모으는데.
월세방부터 월세방, 전세방 그렇게 해서 정말 청약 넣어갖고 어렵게 힘들게 이렇게 돈 모아서 아직 십팔 평짜리 아파트 하나, 그 다음에 이십 평대 뭐 이십사 이렇게 가는데 요즘 애들은 거의 부모의 힘으로 막 시작할 때부터 막 삼십 평대 이렇게 시작하니까
그렇죠. 오빠, 이십 평은 너무 좁지 않아? 그래도 삼십 평대 돼야 되지 않을까?
뭐가 좁아? 이 정도면 충분하지. 응.
아니, 우리 엄마가 좀 그러시던데. <laughs> 아니, 음, 아니, 그냥 오빠만 좋다면.
말하고. 근데 요즘 애들은 정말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월세방, 전세방 뭐 이렇게 뭐 청약해서 가정이 없어.
이 과정이 없어요.
그냥 부모가 뭐 이십 평대를 사준다든지 삼십 평대를 사준다든지 다 이렇게 준비를 해버리니까 어 뭐랄까 독립심도 없어지고 자립심도 없어지고 어 당연히 부모가 해주는 걸로 이렇게 착각을 하고 사는 거야.
이제 바라는 게만 되고 자꾸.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참 요즘 애들은 너무나 그 부모한테 의지하는 게 있어. 그죠?
아, 그리고 이제 보면은 지금의 삼십 대, 사십 대 보면은 예전에 이십 대, 삼십 대 같이.
응, 응, 네,
그렇죠? 뭐라고 할까요? 제가 이제 꼰대라서 그런지 모르겠지만은, 예전에 저, 제가 이제 기억을 해봐도 제가 이제 뭐, 스무, 이십 대 후반이나 삼십 대 초반에 보면은 굉장히 좀 성숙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제 친구들도 그렇고.
그렇죠.
아, 전부 다 이제 그때 열심히 일하고 돈 벌어서 어, 집 살 생각하고 막 그렇게 살았던 것 같은데, 요새는 그냥 어디 취미생활 더 중시 여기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래서 그 예전에 부부들은 그 부부의 끈끈한 정이 있었어. 왜냐하면 딱 둘이 시작해가지고 진짜 그 꿀새빵, 월세빵, 그 연탄 떼는 월세빵부터 시작해서 숟가락, 숟가락 두 개, 밥그릇 두 개 놓고 이렇게 같이 먹고 살면서 성장하는 거, 가정이 이렇게 이루어가는 그런 꿈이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서로 부부의 그 애틋한 정도 있었잖아요.
같이 고생하니까. <laughs> 진짜 공기 두 개 놓고 빠꼼살이 하는 거죠. 전문용어로 빠꼼살이 한다고. <laughs> 그렇죠, 놓고. 그렇죠. 이제 동지가 느껴지는 거죠, 동지애가.
남편에 대한 고마움. 그죠? 남편에 대한 고마움, 남편이 힘들게 벌어다 준 걸 갖고 또 아내가 알콩달콩 알뜰살뜰하게 또 벌고 이런, 모으고 이런 게 그러니까 아내에 대한 고마움이 있었거든요.
아니, 방금도 월급 봉투 말씀하시니까 지금은 뭐 다 이제 계좌이체 해버리니까 그렇죠.
예, 예, 예.
예전에 봉투에 줬습니다, 봉투에.
맞아요. 노란 봉투에다가 돈 딱 넣어갖고 주잖아요.
봉투에다가. 그리고 탁 코트에 넣어가지고 딱 이제 퇴근하죠.
예, 예.
그러면서 아, 그러면서 딱 주는 거야.
그러잖아. 그러니까 이러잖아.
그러면 어머, 오빠. <laughs> 오빠 오늘 삼겹살 먹자.
그런 월급날 봐봐. 그래.
<laughs> 그렇죠.
노란 그 봉투에다가 돈 딱 넣어갖고 개배 속에다가 딱 넣어갖고 보면서 말하잖아.
네. 그렇죠. 개배. 전문용어로 개배.
음, 술 잔뜩 먹고 아빠들이 그러잖아.
동도야.
아,
하면서 가는 거죠. 예.
그때까지만 또 그냥 음, 그 전봇대에다가 다 실수하면서 누가 다른을 아름답다 했는가 하면서 막 그 전봇대에다가 막 그냥 그러거든요.
그렇죠. 못해도 실수. 그 마지막 동작 있잖아요. 이거 마지막 동작.
아니 진짜 그러면서 이렇게 봉투를 갖다가 딱 또 아내한테 쥐어주면 아내는 그걸 진짜 콩나물 같은 거 아껴보면서 이렇게 아껴 살잖아.
그렇죠. 예. 가계부, 예전에 가계부를 썼잖아요.
가격은 많이 썼죠.
그렇죠. 가계부 많이 영수증 붙여놓고, 어, 이달 뭐 어떻게 지출이 얼마다, 뭐 이렇게 하면서.
예, 예. 음, 맞아요. 근데 그때 그 부부하고 요즘 현대인의 그 부부들은 색깔이 너무 틀리잖아요. 그죠?
그러니까요.
그 어렵게 살던 알콩달콩 진짜 이렇게 소꿉장난 하듯이.
그때는 보면 좀 작은 것에 이렇게 행복을 느끼잖아요.
예. 그렇죠.
아주 작은 것에.
예.
아, 세상에 오늘, 야, 오늘 고기 먹는다, 우리. <laughs> 해가지고.
근데 요즘 현대인들의 그 젊은 부부들은 아, 나 처갓집에서 뭐 없나 또 아, 여보, 응?
어. 음.
시댁에서 좀 뭐 안 나오나 이런 기대감. 그리고 부모가 너무 많이 지원을 해주니까 부모에 대한 기대감.
그렇죠, 그렇죠.
그러다 보니까 알콩달콩 서로 알뜰살뜰 학교 막 이렇게 모으는 그런 애틋함들이 없어서 그런지 아 옛날 부부와 요즘 부부의 좀 차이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이제 뭐 그렇다고 해도 사랑은 영원합니다. <laughs> 어, 영원한 사랑.
영원한 사랑? 어, 그렇죠.
서로 지금 뭐 엠지세대들도 정말 서로 사랑도 하고 이별의 아픔도 겪고 그 가운데 또 성숙해지는 거라고 또 생각합니다.
근데 제가 마지막으로 한번 드릴 말씀은, 그래서 예전에는 부부끼리 그 애틋한 사랑이 너무 깊다 보니까 이혼율도 없었는데 요즘은 너무 이제 그 부부에 대한 애틋한 그런 정들이 좀 옛날 부부들에 비해서 더 없다 보니까 좀 이혼율이 많은데, 그런 안타까운 현실들이 좀 많이 일어나지 않고 서로가 이해해주고 따뜻하게 품어 안아주는 그런 오월의 부부의 날을 맞이해서 오늘 얘기 나눴습니다.
맞습니다. 자, 우리가 부부의 날도 생기하면서 더욱더 행복한 가정 이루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여기는 풍암파트너스 라이브였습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